평생 굳은 일 마다 않고 살아온 인생. 이젠 더 이상 일을 안 한다 안 한다 굳게 마음먹어도 팍팍한 삶은 늙어서도 넉넉치가 않습니다. 엎친 데 덮쳐 고질병이 되어버린 퇴행성 무릎 관절염은 아파서 걷기조차 힘들 지경에 이르러 편안한 노후를 기대하는 희망마저 잃어버렸습니다.
밤으로는 쥐가 내려가지고 잠도 못 자고 쥐가 내렸을 때마다 엉엉 울 정도예요. 엄청 힘들고 고통스럽습니다.
극심한 고통에 벗어나고자 매일 진통제로 살아온 인생. 무릎 인공관절 수술은 임시 방편에 불과하다는 고정관념과 특히 수술비의 경제적 부담은 차마 수술조차 엄두를 못 냅니다. 한평생 가족의 행복을 위해 두 무릎이 다닳도록 굳은 일을 해가며 살아온 우리 어르신들. 만성질환이 되어버린 퇴행성 관절염 고통을 참고 살아가는 취약계층 노인들께 인공관절 수술비를 지원하는 노인의료 나눔재단이 있습니다. 건강한 삶과 다시 걸을 수 있는 희망을 드리고자 2015년에 설립된 노인의료나눔재단은 전국 시도연합회 시군구 지부와 함께 지금까지 1만 2천 명의 어르신들의 수술비를 지원하며 스스로 걸을 수 있는 희망을 드렸습니다.
안녕하세요. 금용님입니다. 네, 저소득층 노인은요, 국비 지원을 받아도 100만 원 이상을 추가로 부담해야 합니다. 추가 비용에 대한 도움을 호소하는 어르신들에게 희망의 손을 잡아줘야 합니다.
노인의료 나눔재단의 홍보대사 진성입니다. 여러분의 사랑이 어르신들에게 한 분이라도 더 건강을 찾아드리는 비결입니다. 여러분, 의료나눔재단 사랑해 주십시오.
우리 어르신을 걷게 하는 희망이 가득한 그날까지 노인의료나눔재단이 함께하겠습니다.